혈관에는 어떤 영양제가 도움이 될까 궁금하셨죠? 혈관 건강은 약이나 영양제 하나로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. 생활습관과 보조 성분이 같이 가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세 가지 키워드 정도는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. 첫째, 오메가3, 혈중 중성지방을 낮춰주고 혈압과 부정맥 위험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. 심혈관 사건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둘째, 식물 스테롤 스테놀. 콜레스테롤 동맥경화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기능 성분이에요. 셋째, 수용성 식이섬유. 대표적으로 차전자피와 베타글루칸이 있어요. 심혈관 건강, 체중 감소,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에요. 다만 어떤 성분이든 운동 및 식단이 먼저이고 혈관은 기적의 한 알보다 꾸준한 습관과 제대로 고른 보조 성분을 더 좋아합니다. 생활을 더 편하게, 누유누잼이었습니다.